동방신기의 리더 유노윤호 씨, 전 세계를 누비는 동방신기의 리더 유노윤호 씨입니다. 유노윤호 씨 자연스럽게 시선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고요. 2002년 연습생 시절로 돌아간 여섯 남자의 아날로그 트립에서 유노윤호 씨 색다른 모습, 더욱 진솔한 모습 보여주신다고 합니다. 이번 여행에서는요, 유노윤호 씨 갖고 있는 식량 체크 담당이셨다고 합니다. 또 유노윤호 씨, 우리 2002년에 연습생 정윤호로 한번 돌아가서 2002년 나는 연습생 정윤호다. 네. 그 시절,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다리가 무대 밖으로 빠져나갈 뻔했어요. 감사합니다. 왼쪽도 그대로 한번, 예. 왼쪽도 바라봐 주시고요. 좋습니다. 예. 내 대기실에서 누나 오늘 저 얌전히 할 거예요 라고 하던 유노윤호 씨 어디 갔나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유노윤호 씨만큼이나 열정과 성실의 아이콘으로 불리고 있는 사나이죠. 예. 우리 창민 씨 역시나 시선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최강창민 씨가 총무 역할을 맡았다고 합니다. 예, 센터도 바라봐 주시고요. 우리 최강창민 씨의 돈 관리 실력 어떨지 무척 궁금해지네요. 예, 우리 창민 씨 어디 가시나요? 2002년에 연습생 심창민으로 한번 돌아가 봐야죠. 예, 나는 15살이다. 예, 주문을 거십시오. 예, 그 시절 창민 씨 어떤 포즈를 즐겨 하셨을까요? 예. <laughs> 본 것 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이특 씨, 예, 감사합니다. 다소곳한 인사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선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면 다양한 예능에서 MC로 맹활약하고 계시는 우리의 이특 씨입니다. 네, 오늘은 유튜브 오리지널 참 중요하죠. 예, 그래서 여섯 남자의 건강을 특별히 관리했다고 하네요. 네, 이특 씨가 건강 관리를요. 예, 여섯 분 중에 가장 병약해 보이시는데, 예, 건강미 한번 뽐내주시죠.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유튜브 관계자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네요. 예, 고맙습니다. 네. 기자님들을 위해서, 예. 이특 씨 역시나, 예. 보여주시죠. 예. 감사합니다. 슈퍼주니어의 제작군 우리 신동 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동 씨 무대 위로 나와주시죠. 예. 예. 오늘도 무대 위에서 끼를 지금 무한대로 발산해주고 계십니다. 아날로그 트립에서는요, 사진 촬영을 도맡으셨다고 하네요. 예, 새롭게 구입하셨나요? 예, 이번 트립에서 사진 촬영을, 예, 도맡으셨습니다. 예, 기자님들을 향해서, 예, 예, 멋있습니다. 센터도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 여행에서 우리 은혁 씨 정말 중요한 역할 하셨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예. 마치 아티스트처럼 예쁜 베레모를 쓰고 오셔주시고요. 좋습니다. 이번 여행에서 여권과 티켓 관리 그리고 가이드 역할까지 맡으셨다고 해요. 예, <laughs> 좋습니다. 예, 예. 아, 저 가발이라고요? 저 머리? 예. 아, 새 앨범 때문에 지금, 예, 부득이하게 가발을 착용하고 온 점, 예. 네, 멋있습니다. 네. 예, 오늘 밥 로스 분위기, 예, 참 쉽죠. 예, 좋습니다. 왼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예, 그래서 예, 중앙을 바라봐주고 계십니다. 예. 유튜브 오리지널, 네, SM C&C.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전 세계를 사로잡는 우리의 동해 씨, 예, 역시나 동해 씨 왼쪽부터 시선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 아날로그 트립에서는 아주 특별한 역할, 기타 담당을 하셨다고 합니다. 우리, 예, 좋습니다. 기타 실력. 2002년에 연습생 이동해로 돌아가서, 예, 외모짱 시절의 그 모습 한번 보여주시죠. 예, 하두리 캠 사진 찍던 그 시절의 포즈 한번, 예. 아, 네. 정말 살짝 밀착해 주시고, 네. 우리 여행 왔다, 단체 사진 찍고 있다. 좋습니다. 중앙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친구들끼리 우정여행 와서 편안하게 포즈 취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아날로그 트립 화이팅!